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 아, 이 포도나무인 줄 알았는데 포도나무가 아니고 뭐지요? 그 이쪽에 카페에 살짝 왔는데요. 이쪽에 꽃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꽃에 관심이 있어서도 그렇겠지만 수국이 쭉 있어요. 가을 수국이 또 하나 빼꼼 올라오네요. <gasps> 어떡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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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떡해요.
천천히, 천천히.
아저씨 옆에서 코치합니다. 천천히 찍으라고. 제가 빨리 찍는다고 구독자분들이 볼 시간을 안 주고 돌린다. 근데 그걸 몰랐어요. 저는 눈에 보이니까 다 담는다고 쑥 돌리면 후악 돌아가는 거예요. 다조아님 왈 눈이 핑핑 돕니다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작은 거 이렇게 확대했어요. 와! 그러니까 아직도 제가 막 이렇게 터치하고 이런 게 익숙하지는 않아요. 어머. 요것도 계속 두 손으로 두 손가락으로 했는데 한 손으로 이렇게 쑥 내리면 된다는 거 이제 알았어요. 지금도 이제 그 표시가 사라지면 그걸 찾는다고 이렇게 하다가 보면 훅 주는 거예요. <laughs> 예, 제가 좀 이렇게 하면 좀 더 이렇게 괜찮은 화면이 이렇게 연출이 될 건데, 이것도 아주 천천히. 정말 요새 그 화면이 줌이 이십 배가 되는 거예요. 줌이. 와우, 수련요. 저한테 있는 거 하나는 되게 작은데 제가 이걸 놓고 싶은데 이런 거 이런 거. 우와, 수련을 몇 개를 넣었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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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항아리 단지가 대박인데요. 아니 그런데 있잖아요. 이거 장미 원래 큰 장미 재래종 장미 맞지요? 이게 너무 예뻐서 나오고 싶었었어요. 안에서 나오려고 하니까 문을 어디서 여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용기를 내서 말씀을 드렸더니 이거 문 열고 가시면 돼요 해서 지금 나왔어요. 손에 물이 묻었거나 이러면 음 이게 터치가 안 돼요. 장미향이 와우.
<gasps> 장미 향이, <gasps> 와우, 향이 정말 좋아요. 이게 큰 장미 있잖아요. 원래 그 교배시키지 않고 조금 저쪽에 시들었지만 장미 큰 거 보이시죠? 와우. 여기는 감나무고요. 이거는 구기자 나무 같은데 이게 잘 모르겠어요. 익숙한데 익숙하지. 저는 그만 한 발자국 움직였어요. 근데 화면은 이렇게 돌아가지더라고요. 그거를 잘 몰랐던 거예요, 제가. 신불산이라고 이게 영남알프스 쪽이에요. 유칼립투스도 있고요. 와, 여기도 수국이, 수국이. 와. 이거는 제가 카메라가 다가간 거고요. 보시겠어요? 이 상태에서는 이제 이게 제가 줌으로 이십 배까지 확대시킬 수 있대요. 근데 그 표시도 또 금방 사라져요. 아직 이런 촬영 기술이나 어디를 터치하면 이 기기가 이렇게 된다라는 것 자체도 또 사라져 버려요. 음, 이거는 그거, 이거는 불, 불수국? 불무화? 불수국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우리 고객님들도 이게, 이게 수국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사진 찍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러거든요. 와, 정말 제가 좋아하는 장면들이에요. 와, 돌에다가 이쪽에 보니까 여기는 도기를 제작해서 판매하시는 곳인데, 예, 그런, 이거는 아로니아예요. 그런 분의 정서를 담아서 아, 이렇게 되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커피숍은 또 다르거든요.
음, 이런 거를 참 깨끗하게 멋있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부럽더라고요. 어머 어머 잠깐만요. 여기도 꽃이 맺혀 있어요. 이십 배를 당겼어요. 지금 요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더 어지러우시다고요? 우리 다조아님 하실 말씀 제가 알아요. <laughs> 어머, 가을 수국들이 잎만 봐도 너무 싱싱하니 너무 좋아요. 와우. 음, 이상입니다.